일주일간의 여행에서 돌아온 그는 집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소파도 TV도 식탁도 모든 게 사라졌습니다. 아버지 방도 텅 비어 있었죠. 단 하나 식탁 위에 놓인 봉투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집 매매 계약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죠. 명절마다 처가만 찾아가고 아버지는 늘 혼자였다는 것을. 한 달 뒤 강릉의 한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침대에 누워 계신 아버지. 영양실조와 우울증이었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정말 몰랐어요. 나는 5년 동안 혼자였다. 명절마다 생일마다 혼자였어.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시 시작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의 부모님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이 이야기의 전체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후회하기 전에 지금 바로 연락해 보세요.